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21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뭐라고 인사하면 되는 날이죠? 맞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이렇게 한 분한테만 인사합니까? 다시 좌우 앞뒤 계신 분들, 좀 멀리 계신 분들에게 손을 흔들어가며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Merry Christmas! <laughs> Merry Christmas입니다. <laughs> 자, 오늘 본문 마태복음 27장 21절을 제가 전도희 목사님에게 주보 원고로 넘겼더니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마태복음 27장 바라바 이야기 내일 성탄절 설교 본문 맞습니까? 그래서 맞다고, 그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심각하게 볼 건 아닙니다. 여기에서 아주 간단한 개념 하나만 따올 겁니다. 뭐냐? 선택하는 겁니다. 선택. 바라바냐 예수냐 선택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좀 선택을 좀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우리가 방금 했던 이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의 의미, 제가 여러 번 성탄절마다 말씀드리는데, 이 메리라고 하는 말은 즐거운, 행복한, 명랑한, 발랄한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의 크리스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스도, 메시아, 예수를 얘기하는 단어고요. 맨 끝에 마스, 이 말은 예배, 미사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행복한 날 되세요. 어떤 날이냐? 예수님을 위해서 예배드리는 날 되세요. 그래서 또는 예수님께 즐겁게 예배드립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는요, 무슨 신년 이런 때면은 중세 유럽이나 또는 미주에서는 주일 예배가 중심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 탄생 기념 예배일이야. 오늘은 신년 예배일이야. 오늘은 부활 축일이야. 이런 식으로 예배가 그 당시 날짜의 중심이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크리스마스, 예수 탄생을 위한 그 예배 드리는 날이 성탄절을 대신했고요. 그 날을 기뻐하자, 즐거워하자 하면서 인사하게 된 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요, 시대가 좀 바뀌면서요, 미국을 중심으로 아주 독특한 성탄절 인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뭐냐? 해피 홀리데이라고 하는, 해피 홀리데이라고 그냥 우리 표현으로 얘기하면 그런 인사예요. 이게 뭐냐? 해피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역시 즐겁고 행복한 이런 의미이고요.
홀리데이, 홀리데이라고 하는 이 말은 휴가, 방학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탄절 인사를 지금 뭐라고 한다고요? 행복한 연휴예요. 이렇게 인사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왜 이렇게 인사를 하기 시작했냐면은 미국의 방송 또는 기업에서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할 때 Christ라고 하는 단어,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가다 보니 그렇게 인사를 하면 기독교인이 아닌 비기독교인들이 불쾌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사 대신에 그냥 성탄절부터 연말 연시까지 그냥 쭉 연휴가 이어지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대신 우리 그냥 보편적으로 기독교적인 냄새를 없애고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인사하자라고 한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까지 하면서 기독교를 깎아내리고 다른 종교인들한테 의미를 불쾌감을 덜 주면 이거 뭐 어쩌자는 겁니까? 그러면 석가탄신일은 뭐라 그래야 돼요? 우리로 치면 도대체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귀한 분 태어나신 날? 뭐 이렇게 바꿔야 돼요? 왕자님 태어나신 날? 인도 왕자님 태어나신 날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로 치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있는데 다른 종교들이 공격을 하는 겁니다. 왜? 너네만 그러냐? 우리도 좀 세워줘. 아니, 우리가 못 가지면 너네도 가지지 마 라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게요, 정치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요구를 하고 또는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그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니까 그럼 우리도 크리스마스 안 하고 홀리데이라고 할 테니까 우리 물건 미워하지 마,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는 겁니다. 실제로 한 그 조사를 보니까요, 여기에 보면은 뭐 공화당, 민주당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정당이 아니고요, 미국의 이야기입니다. 공화당은 약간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 중심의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공화당 성향의 유권자들은 성탄절 인사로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하는 사람들이 3명 중에 2명입니다. 자, 그런데 종교의 자유 또는 어떤 진보적인 어떤 성향을 가진 민주당에서는요, 해피 홀리데이라고 인사하는 사람들이 3명 중에 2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정당적인 어떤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 중에서도요, 지금 보면은 이 해피 홀리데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10명 중에 4명이 넘을 정도로 지금은 어떤 기독교적인 요소를 빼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느 날이? 성탄절이. 세상에 성탄절인데 예수님이 태어난 날인데 예수님의 이름을 지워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거 아주 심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연휴의 시작을 알리는 공휴일로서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은 미국에서든 또 이런 사람들이 12월 25일 성탄절을 지내고 있지만 그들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저 노는 날이고 즐거운 날이고 연휴의 시작인 거죠. 그래서 성탄절이라고 부르지만 크리스마스라고 부르지만 성탄의 기쁨과 개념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그게요, 그저 미국의 이야기로만 우리가 생각하고 넘어갈 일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요, 해피 홀리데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 시작합니다. 진보적인 사람들 입장에서. 또 기업들이, 왜? 미국에 있는 그런 기업들이 한국에도 진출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좀 이렇게 좀 올리고 싶은데, 그러면 또 어떤 특정 기업에 대해서 제가 대놓고 비판을 하게 되는 거라 자료를 올리지는 않는데요. 미국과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또 우리나라 어떤 쇼핑몰들 이런 데 보면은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용어 대신에 해피 홀리데이라고 하는 단어들을 쓰기 시작해요. 이 말은 뭐냐? 아, 기독교인들 너희들도 중요한데 기독교 아닌 사람들한테도 우리 물건 좀 팔아먹자, 이겁니다. 하지만요, 성탄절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지어나간다는 것, 그런 분위기를 빼간다는 것은 참으로 가슴 아픈 이야기죠. 자, 그런데 이게요, 성탄절에 메리 크리스마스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지어나가는 이야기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요, 기독교가 근대화 이후에 굉장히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자리를 잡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던 기독교를 비판하고 또 특별히 다른 종교에서 야, 왜 이렇게 기독교만 띄워줘? 우리가 없으니까 기독교도 하지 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요, 이런 거예요. 교회에서 만든 어린이집, 선교원, 유치원들이 있었잖아요. 우리 사실 우리 저 어린 시절에만 봐도 이런 유치원 어린이집에 많지가 않았어요. 이거를 어디에서 앞장섰냐? 교회에서 앞장서서 교육을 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 이 아이들을 예를 들면은 밥을 먹을 때 어떻게 하면서 시작하면서 밥을 먹죠? 노래가 있었잖아요. 뭔 노래였어요? 저도 옛날에 그렇게 배웠어요. 날마다 이러면서 다 기억나시죠? 그런데 지금요, 법적으로 못해요. 왜 국가의 지원을, 보조금을 받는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특정 종교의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강요하느냐? 못하게 해요.
하다못해요, 미션 고등학교, 미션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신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도 이런 게 다 있었고요. 또 채플이라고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같이 예배를 드렸고, 또는 수업 시간에 종교 수업이라고 해서 성경을 가르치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요, 이거 법적으로 못해요. 강요 못해요. 나 안 나가겠다고 우기면은 안 돼요. 종교 시간에 성경 얘기 말고 불경도 같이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거 미션 중고등학교에서 섬기는 의미도 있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전부터 자금을 들이고 후원을 받고 거기 사명을 가지신 선생님들과 이런 분들이 이 일을 감당해 왔는데 복음을 전하지 말래요. 기도도 하지 말래요. 채플도 드리지 말래요. 찬송도 가르치지 말래요. 성경도 가르치지 말래요. 그러면 이거 계속 학교를 유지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지금 그것 때문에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어요. 학교 그럼 우리 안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진짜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신학대학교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신학대학교도 일반 과들이 있어요. 일반 학생들이 다니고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신학대학교지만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아, 나 신학대학교지만 난 담배 피고 싶어. 학교에서 술 마시고 싶어. 채플 안 드릴래. 새벽기도 의무? 아, 나 그런 거 안 해. 소송으로 들어와서 이게 법적으로 이제는 자율로 바뀌게 돼요. 이게 뭐예요? 종교의 자유를 강조하면서 기독교를 지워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큰 문제예요. 제가 이런 것들을 하는 단체를 봤어요. 종교 자유 무슨 개혁 실천연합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아주 긴데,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기독교에서 하는 이런 것들을 다 깎아내리는 그런 모임이 있어요. 그런데 찾아보니까 관련된 사람들이 다 타 종교의 모 특정 종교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종교의 자유를 얘기하지만 이건 종교의 자유가 아니라 기독교의 요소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편승되는 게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앞으로 계속 그런 일들이 생길 거예요. 두고 보세요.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 대신 해피 홀리데이로 하자는 운동이 이제 퍼져나갈 거예요. 우리나라도요. 뭐예요? 예수님 지우기예요. 그래서요, 저는 생각해 봅니다. 우리나라의 성탄절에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라고 하는 성탄절인데 과연 예수님이 중심으로 되어 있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우리나라도 만만치가 않아요. 우리나라 성탄절은 어떤 날이냐? 작심하고 노는 날이에요. 크리스마스 이브 완전히 난리예요. 난리.
호텔, 여관, 식당, 술집, 휴양지에 있는 그런데 숙박시설들 24일부터 25일 꽉 찼어요. 하다못해 커피숍도요, 크리스마스 이브에는요 커피값이 10,000원, 20,000원 해요. 술집은요 2배, 3배 받아요. 숙박시설은 말할 것도 없이요. 왜? 아니, 예수님이 태어나서 기쁜 날인데 왜 교회 안 다니는 노는 사람들이 신나가지고 미친 듯이 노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하면 예수님께 선물 드리고 기쁨 드리고 그런 날이잖아요. 왜 선물이 왜 주고받아요? 동방박사에 대한 그 얘기부터 사실은 시작된 거지만 어느 순간 산타크로스 이야기가 나오면서 산타크로스 이야기는 뭐예요? 성탄절의 그 기쁜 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날, 그 마음을 본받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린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일부터 시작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산타크로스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은 어떤 날이에요? 아이들에게 선물 주는 날이 세 날이 있어요. 아이들 생일, 어린이날, 그리고 성탄절. 아니, 크리스마스 때 애들한테 선물은 왜 줘야 돼요? 주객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어른들도 그렇고 선물 주는 날로 바뀌어요. 그리고 기업에서는 크리스마스 특별 세일. <laughs> 자기네들이 왜 세일을 해요? 우리 선물 왜 주고받고 물건 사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성탄절이 이런 선물과 관련된 날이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 진짜 기쁜 성탄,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을 강조하고 기뻐하던 이런 개념이 갈수록 없어져 버려요. 캐롤송 예전에 많이 나왔잖아요. 왜 캐롤송들이 요즘 없어졌는지 아세요? 돈이 안 된대요. 돈이 안 돼요. 테이프를 팔지 못하고 CD를 팔지 못해요. 그리고 왜 사람들이 곳곳에서 캐롤송을 왜 못 트는 줄 아세요? 그거 다 음반 만들어서 캐롤송 틀면은 저작권 문제 때문에 돈을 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규모 이상의 매장에서는 이런 캐롤들을 틀게 되면 돈을 줘야 돼서 이제는 그걸 틀지를 못해요. 하다못해 분위기도 이제는 못 잡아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야, 성탄절의 주인은 산타크로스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는 사그라졌어요. 그래도 예전에는요, 공영방송에서 어릴 때 우리 TV 틀면은요, 성탄 특집 하면서 막 나왔잖아요. 아기 예수 태어난 이야기 막 이런. 근데 이제 못해요. 왜 못하는 줄 아세요? 왜 특정 종교를 홍보하는 영화를 왜 방송에서 왜 트냐? 이런 이야기가 나온대요. 자, 그래서 본문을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간단합니다.
빌라도 총독이 이스라엘 유대인의 축제를 맞이하여 전통에 따라서 대사면 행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후보를 두 사람을 추렸습니다. 한 사람은 메시아로 추앙받다가 잡혀 들어온 예수 그리스도였고, 한 사람은 강도라고 얘기하지만 학자들의 이야기에 의하면 독립을 위해서 아마 무장 봉기 투쟁을 했던 바라바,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데 성경에서는 강도라라고 얘기합니다. 이 바라바를 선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 앞에 딱 내어놓고, 자, 내가 사면을 하려고 하는데 누구를 할까라고 이야기를 그들에게 꺼내놓습니다. 이 빌라도 총독 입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유명하기도 했고 큰 이슈를 가졌고 또 특별히 죄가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예수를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얘기합니다. 바라바를 원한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는요, 메시아라고 생각했지만 실패한 겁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겁니다. 로마에 대해서 투쟁하지 않은 겁니다. 근데 바라바는 사람 죽이고 물건 뺏고, 물론 목적이 어땠는지 모르지만 그런 식으로 포장할 수 있었던 거죠. 독립운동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아주 황당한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자기들 눈앞에 메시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줄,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 관심에 따라, 자기의 목적에 따라, 자기네들의 어떤 취향에 따라 우리는 그런 예수 필요 없어, 우리는 이런 구세주가 필요해라고 하면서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누굴 선택하겠습니까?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와 강도 바라바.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은요, 눈에 보이는 어떤 세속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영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한 게 아니라 로마에 맞서서 한 사람과 더 싸워 죽일 수 있는 바라바를 선택한 거죠. 자, 이 선택의 개념을 가지고 아까 제가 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는요, 메리 크리스마스와 해피 홀리데이가 두 개가 딱 놓여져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위한 날입니다. 해피 홀리데이는 우리를 위한 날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단순히 바라바와 예수라고 하는 그런 개념과 똑같은 개념으로 그냥 단순하게 선택해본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위한 메리 크리스마스, 나를 위한 해피 홀리데이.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머리로는, 마음으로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우리는 선택할 겁니다. 그런데 교회당을 밖으로 나가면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선물에 있고, 노는 것에 있고, 휴일에 있고, 연말에 있고, 즐거움에 있고, 노는 곳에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래서 오늘 바라바를 선택했던 사람들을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절은요, 우리를 위한 날 맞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우리를 위한 날 맞는데요, 우리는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즐기고 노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에 대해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첫째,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이 기쁨은 세상적인 기쁨이 아닙니다. 이 기쁨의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쁜 그 이유가 돼야 됩니다. 이사야서 35장 10절에 보면은 여기 보면 노래, 희락, 기쁨, 즐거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에게 이런 기쁨과 즐거움과 노래와 희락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여호와께서 속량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속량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속량은 뭡니까? 죄값을, 몸값을 치러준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에 기쁜 이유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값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구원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기뻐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모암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난 게 왜 기쁘냐? 우리의 구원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죄의 대속의 시작입니다. 속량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찬양이 있어야 됩니다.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가게 되고 또 목자들이 예수님이 태어남을 천사들로부터 알게 되는 그 예수님의 탄생의 그 시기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아마 전날이죠. 천사들이 나타나서 찬양을 합니다. 목자들 앞에 나타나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찬양을 합니다. 이 찬양은요, 의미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입장으로서는 엄청난 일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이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방법을 짜신 겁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을 택하여 그 후손 중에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사람을 내리라. 그러면서 다윗을 통하여 선지자들을 통하여 메시아 구원하실 분에 대한 이야기를 쭉 얘기를 하십니다. 인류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계획이 계셨죠. 그리고서는 드디어 그 계획이 이루어진 겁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남을 통하여서. 그러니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무 신이 난 겁니다. 그래서 자축하신 겁니다. 어떻게? 천사들을 통하여. 그런데 이 찬양이 천사들의 찬양으로 끝나야 됩니까? 아닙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우리 인간들의 입에서도 이 찬양이 나와야죠. 그래서 성탄절은요, 천사들의 찬양으로 끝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찬양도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탄 교육부서 발표회 다 찬양이 중심돼야 되는데 그게 맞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 때 찬송가 우리 찬양팀들이 세 곡 성탄 관련된 찬송을 했잖아요. 이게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은 뭐냐? 예물 드리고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아닙니다. 찬양이 우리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것들을 알고 찬양하면서 뭐가 있어야 되느냐? 감사가 빠져서는 안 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왜 감사하느냐? 너희를 택하사 성령을 통하여 거룩하게 하시는 것, 또 믿음을 통하여 너희를 구원받게 하시는 것을 통하여 감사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구원하시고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러셨다면 우리가 찬양과 함께 감사해야죠. 그래서 이 성탄절은요, 기쁨과 찬양과 감사라고 하는 이 세 가지가 잘 어우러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돌리는 날이 돼야지, 선물 주고받고 놀고 즐기고 휴가 시작하는 그런 날로서 지내서는 절대 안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세상은요, 성탄절을 성탄절 아닌 성탄절로 자기들만의 축제로 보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강요합니다. 야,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 마. 해피 홀리데이 하자. 그런데 우리는요, 그들의 흐름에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만이라도 성탄절을 제대로 지켜야지. 우리도 성탄절 아닌 성탄절로 지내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우리 모함의 성도님들이, 이 땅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성탄절만큼은 제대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기쁨과 찬양과 감사로 드려야 되고요. 그것을 통하여 성탄절이 진짜 성탄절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과 바라바를 놓고 바라바를 선택했던 그 사람들처럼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메리 크리스마스냐 해피 홀리데이냐 선택해야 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처럼 휩쓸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탄절의 주인으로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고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하여 2023년 12월 25일 내일 성탄절이 진짜 성탄절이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도 기뻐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다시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 인사하느냐? 이러한 모든 마음을 담아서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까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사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내일 만날 때 이러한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